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clears throat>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으로 삼백십칠 페이지, 십팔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함께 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오늘 시간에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고난이 주는 유익 두 번째 시간으로 겸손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고난이 주는 첫 번째 유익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살폈습니다. 왜 우리의 삶에 고난이라고 부를 만한 일들이 있게 되었는가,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가, 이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고난은 본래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당하고 비참함 속에 살아가기를 처음부터 원하시지 않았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처음 지으신 창조에는 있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의 결과로서 고난이라고 하는 우리 삶에 경험한 이 비참한 문제들이 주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불의함 속에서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불의하지 않으셨고 끝까지 우리가 이 죄악된 비참함 속에서 살아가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그 죄악에서 건지시고 영원한 그 비참과 모멸과 수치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영원한 하나님의 이 백성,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고난이 비록 우리의 죄에 대한 분명한 결과로서 주어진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로 주어지는 일은 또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세상의 고통이 우리 사람이 저지른 죄의 결과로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고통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특정한 어떤 죄에 대한 결과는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믿음의 사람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아담의 자녀인 아벨은 분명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믿음의 사람임이 틀림없지만, 그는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형 가인의 미움을 사죠. 그리고 그 시기와 미움으로 인하여서 그는 죽임을 당하는 어려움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야곱의 아들인 요셉은 어떻습니까? 그는 분명 형들의 심기를 건드리려고 그들의 마음을 충동질하고 시기 질투하려는 의도는 조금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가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으로부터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은 사랑, 편애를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장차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꿈을 통하여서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형제들에게 큰 미움과 시기를 당하는 일들이 되었고, 결국 그 형들로 애굽의 종으로 팔릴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예로 팔려가서는 어떻습니까? 보디발의 아내를 범하려 했다라고 하는 억울한 누명을 씌워야 했고요. 그리고 억울한 옥살이를 감당해야 했던 것이 요셉의 삶이죠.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 분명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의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그의 가정이 무너져야 했고요. 자녀들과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우리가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그 처지에 놓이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물론 요셉의 형들의 시기라던가 야곱의 편애라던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을 보면 우리의 불의한 모습들, 우리의 죄성이 드러나는 모습들도 보면 볼 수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이 일들의 당사자인 욥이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이런 인물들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범죄했기 때문에 그 고난의 상황에 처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고난, 우리의 비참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죄에 대한 결과로서 시작이 된 것이 분명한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때라도 우리는 그런 비참한 경험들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억울한 상황을 마주하고요, 답답한 상황을 마주하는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갈 때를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어야 합니까? 우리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죠. 하나님을 불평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하필 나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나가는 그 고난의 때를 통하여서, 그 비참함의 순간들을 통하여서도 이루고자 하시는 특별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인생의 풍파와 어려운 문제들을 경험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빌립보서는 바울서신 가운데서도 옥중서신으로 불려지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이 바울 사도가 빌립보 지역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쓴 편지인데, 이 편지를 쓸 당시에 바울 사도는 굉장히 큰 어려움 속에 있었어요. 고린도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가이사랴에서 이 년간의 옥살이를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로 호송이 되어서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 이 빌립보서를 쓸 때의 바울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서는 사실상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내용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죽음을 염두에 두고 이 내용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왜 이런 내용들을 기록했는가 보니까 바울 사도의 갇힘, 바울 사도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의 상황이 많은 성도와 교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는, 믿은, 믿는 일에 방해되는 일들이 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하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 마음에 이런 두려운 마음도 있었겠죠. 혹시나 나도 갇히면 어떻게 되지? 나도 잡혀갈 수 있는 건 아닌가? 바울 사도도 잡혀갔는데 내가 믿고 따랐던 우리의 스승이 잡혀갔다라고 한다면 나도 당연히 잡혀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래서 죽음을 당하지 않을까, 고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지도자의 공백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바울 사도 없이 복음을 증거하는가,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간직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많은 염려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이들 향하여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의 죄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은 당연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데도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의하고 부당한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당시도 마찬가지였어요. 바울 사도가 한 게 무엇입니까? 복음을 증거한 것 말, 증거한 일 말고는 다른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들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자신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로 말미암아서 믿음 때문에 또 까닭 없는 이유로 지금은 내가 고난의 상황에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이 아니다. 의미와 가치가 없지 않고 오히려 우리에게는 필요하고 우리에게는 유익이 된다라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려 하더라도 찾아오게 되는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힘들고 괴로움을 당하는, 그래서 무의미하게 끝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우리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수단이 고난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바울 사도가 지금 무슨 일을 합니까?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전에 즐겼던 세상의 모든 가치를 다 버렸고요. 자신의 영광을 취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가 바라는 것이라고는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제대로 이 복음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말고는 바랄 게 없는 게 이 바울 사도였어요. 그런데 그는 이 일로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오늘 로마 감옥에 갇히기 이전에도 바울 사도는 이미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수많은 고난을 그 몸에 새겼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복음을 위해서 내가 살겠노라 다짐했고 그렇게 살아갔던 한 인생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삶에 뭔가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많이 가질 수 있고 뭔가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없을 것만 같고 거칠 것이 없는 것을 기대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바울의 인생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당해야 되는 고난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차라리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당하지 않아도 될 만한 수치와 모멸들이 있단 말이에요. 도대체 이게 뭐냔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벌을 받아서 내가 비참한 처지에 있어야 되고 내가 힘들어야 되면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아니잖아요. 다른 일을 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주를 위해 살겠노라 하고 살았는데 내가 주를 위해 살지 않았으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또 다른 어려움들이 내 삶을 채우고 있는 거예요. 젊어서는 사서 고생도 한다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 중에 누가 있어서 사서 힘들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 누가 있어서 아, 내가 좀 힘들어 봐야 되겠다, 내가 좀 고난 좀 당해 봐야 되겠다 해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바울 사도라고 그것이 즐거웠을까요? 바울 사도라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는데, 그래 내가 한번 고난 당해봐야지, 그것을 즐겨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을까요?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답답한 상황들을 마주할 수밖에 없는 현실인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었던 그 고난의 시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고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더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힘들고 내가 주리고 내가 아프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무의미한 시간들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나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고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목적과 수단으로 사용하시더라는 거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의 매임, 그의 고난을 어떻게 쓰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는 그 믿음의 담대함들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잡힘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사람들이 담대함을 얻었대요. 이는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있는 만큼 그 빈자리를 힘써 지키고자 하는 동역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십오 절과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십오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아멘. 여기서 바울 사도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어요. 먼저는 투기와 분쟁으로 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막 투쟁하고 막 십자군처럼 뭐 싸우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이 사람들은 실상을 바울 사도를 시기하고 질투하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투기한다라고 번역이 된 이제 단어의 뜻을 좀 찾아보면요, 어떤 것을 소유한 사람으로부터 그것을 빼앗는데 관심을 기울이는 일을 의미를 하는데, 다시 말하면 바울 사도가 투옥된 사실을 전해 듣고 그와 경쟁심을 가졌던 이들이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었던 교회 안에 영향력을 빼앗으려는 목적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의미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전하는 복음이 바울 사도보다 더 탁월하고 더 훌륭해 라는 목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분명 기독교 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큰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면 틀림없지만, 그러나 누구나가 다 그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영향력을 오히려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무엇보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을 몰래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 사도가의 사도권과 그가 전했던 복음을 부정하고 그 권위에 도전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는데, 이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온갖 중상모략 끝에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었던 그 권위와 지도력을 깎아내려서 동시에 자신들의 권위를 높이고자 하는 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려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십칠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아멘. 이거 얼마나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러한 불의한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방편들로도 쓰시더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인 거고 그것이 신비인 거예요. 야, 이 다툼과 이 미움으로 어떻게 복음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을까? 이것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싶은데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그 방편이 고난이라는 거예요. 고난도 하나님이 그렇게 쓰시더라. 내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의함마저도 내가 볼 때 불의해 보이는 그 일 가지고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은 선하게 쓰시더라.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드시 이루시더라 라는 것들을 바울 사도는 증거하고 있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누구를 소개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이들이 있어요. 사랑으로 하는 이들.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착한 뜻으로 하는 이들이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착한 뜻이라고 번역이 된 이제 단어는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한 이제 칠십인경이라고 하는 이 성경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히브리 말을 라촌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은총 또는 좋아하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히브리 말을 헬라어로 번역할 때 쓰는 이제 단어가 사용이 되는데, 이 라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어떤 호의 또는 선한 뜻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보건대 바울 사도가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이들의 면을 보니까 여전히 자신에 대해서 호의를 가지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한 동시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뜻과 그 호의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기를 힘쓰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 십육 절은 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아멘. 바울 사도는 이들이 자신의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사람인 줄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왜 바울 사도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지 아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고난이 그저 어쩌다가, 그저 불행해서, 운이 없어서, 재수없게 그냥 된 일이 아니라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뜻과 그 놀라운 섭리와 신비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는 것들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의 그 고난, 바울 사도의 그 매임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선하게 역사하셔서 복음의 진전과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내실 것을 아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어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주어진 고난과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깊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고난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죄의 결과로서 주어지는 비참함이 맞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우리의 이런 죄성과 우리의 부패함 속에서도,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 고난당하셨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왜 우리 주님이 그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무엇을 위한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무엇을 위한 고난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십자가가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우리 구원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 우리에게서 가장 좋은 일이 무엇이었냐면 십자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목적과 방편으로서 고난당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어려움 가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게 무슨 하나님일까 싶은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볼 때 안 돼 보이는 것, 못해 보이는 것, 그것 가지고서도 얼마든지 선하게 역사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고 우리에게 영광인 거예요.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단 말이죠. 왜 내 삶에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잘 믿었는데, 하나님 섬겼는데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만 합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하여 지금의 상황을 통하여 이루고 완성하실 계획이 있음을 신뢰하여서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가 잘 견딜 수 있도록 입으로나 생각으로나 말으로, 말이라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잘 견딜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얻을 수 있는 큰 유익이 있다면 겸손이요. 우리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 쉽게 하나님의 일들을 판단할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보기에 좋으면 은혜고 내가 보기에 좀 못마땅하면 다 고난이요, 다 어려움이고 다 저주라고 말해요. 조금 힘들고 어려우면 아, 왜 하나님 나 외면하시냐고, 조금만 내 뜻대로 뭐가 안 되면 하나님 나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일쑤고요. 조금만 내 마음에 들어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특별한 것처럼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기가 일쑤인 게 우리의 모습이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 고난이라고 하는 방식을 통하여서도 얼마든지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볼 때 좋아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있어요. 지금 내가 당하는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의 큰 은혜일 수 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망해야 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해요. 오히려 하나님은 바벨론에 잡혀가서 모든 죄악으로부터 자신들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것이 은혜인데 자기들 마음에 안 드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쉽게 그렇게 판단하고 얘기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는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지금 당장 일어난 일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고요. 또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해하기보다는 오히려 내 작은 생각과 내 작은 경험에 하나님께서 갇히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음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겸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고난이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깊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얼마든지 고난의 때를 지날 수 있어요. 내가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사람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여전히 좌절할 때도 많고 실망할 때도 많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많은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왜 하필 나만 이런가? 왜 내 삶만 이런, 이렇게 고단한가 싶을 만큼 억울하고 답답한 순간들이 지날 때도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바울 사도도 예수님도 그런 억울해 보이는, 부당해 보이는, 어려워 보이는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다는 사실이죠. 요셉이나 다윗 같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런 삶을 살아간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사실들을 기억하시고 혹시 오늘 이유 없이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다고 한다면 억울하고 답답하기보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이전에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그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위하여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과 같이 고난을 우리의 삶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내는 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